예수님께서 공생애 마지막 한 주간 예루살렘 성을 매일 오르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셋째 날에도 아침 일찍 성전에 오르셔서 성전 내부를 거닐고 계셨을 때 대제사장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예수님께 다가왔습니다. 예수님을 환영하고 존대하기 위함이 아니고 꾀를 짜내서 어떻게든 죽일 모양으로 나온 것입니다. 세상에 불과 성전에서 성전을 수종드는 주제에 성전 자체이신, 성전보다 더 크시고 성전 그 자체이신 예수님의 권위를 시비 걸면서 예수님을 해하려고 하는 저들, 우리 같으면은 가만 놔두지 않겠죠. 감히 너희들이 나를 함부로 대하느냐, 천벌을 내리실 법도 하신데 예수님은 그들의 시비에 휘말리지 아니하시고 지혜로우신 말씀으로 그들을 물리쳐 내십니다. 왜 그러셨을까? 그것은 이스라엘과 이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어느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아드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런 예화가 있죠. 들에 오곡백과가 익어가고 있는데 가라지가 빼곡빼곡 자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묻습니다. 예수님, 저 가라지를 뽑아버릴까요? 가만두어라. 가라지를 뽑다가 알곡까지도 상할 수 있지 않겠느냐. 추수 때까지는 내버려 두거라. 지금 성전 안에서 가라지 역할을 하고 있는 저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성전에 혹시라도 한 사람이라도 다칠까봐, 한 영혼이라도 실족할까봐 내버려 두거라 하셨던 예수님의 마음, 오늘 그 사건 이후에 예수님께서 저들의 그 꾀를 이미 파악하신 예수님께서 오늘 비유의 말씀으로 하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흔히들 이 본문을 일컬어 악한 농부의 비유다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좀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포도원을 지켜내시기 위해서 아들을 희생시킨 포도원 농부의 비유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 더 정확하겠습니다. 포도원을 세운 포도원의 주인된 하나님의 열심, 그리고 그 주인의 아들이신 희생을 통해서라도 아버지의 뜻을 성취하시고자 하셨던 그 희생하신 아들, 그 아들의 아버지와 아들이 흘리신 것이 바로 땀이요 피예요. 땀과 피로 지켜낸 포도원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이 땅에 오늘날의 포도원이라고 할 수 있는 교회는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교회를 이해하고 사랑해야 하는지 또 지켜내야 하는지 주님이 주시는 음성을 듣는 복된 시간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먼저 본문 1절 말씀 크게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울타리로 두르고 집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예수님은 포도원을 비유로 말씀하기 시작하셨습니다. 포도원의 비유는 예수님께서 처음 하신 얘기가 아닙니다. 구약 성경 곳곳에 포도원의 비유가 등장합니다. 포도원의 주인을 하나님이시라고, 그리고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포도나무는 이스라엘 유다 사람들이라고 비유로 말씀하시는 내용들이 곳곳에 나오는데 제일 유명한 곳이 바로 이사야서 5장에 나오는 포도원의 노래예요. 그 중에 7절 말씀을 보시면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여기서 표현을 여러분들이 주목해서 보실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포도원은 누구 소유라는 뜻이에요? 하나님 여호와의 소유이시다, 이런 뜻이잖아요. 소유가 되었다라고 하는 말은 두 가지 의미가 있을 거예요. 이건 내 거야 라고 했을 때 이걸 내가 만들었기 때문에, 내가 창작한 창작품이기 때문에 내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고, 또 한 가지는 남의 것이었는데 그것을 제값을 주고 내가 샀기 때문에 이제는 이건 내 거야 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인데요. 5장 1절부터 보시면은 여호와의 포도원은 남이 이미 만들어 놓은 기성의 포도원을 하나님이 사신 게 아니고 산 비탈을 보시고, 아, 여기가 포도를 키우기는 굉장히 좋은 곳이로구나. 하나님의 안목으로 그 산비탈을 사서 흙을 긁어내고 그 속에 있는 돌을 끄집어내고 거기에다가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고 그리고 울타리를 두르고 혹시 포도원을 넘어올까 싶은 것들을 막기 위해서 망대를 세우고 그리고 그 포도원 안에 집을 짜는 틀도 만들어 놓고 얼마나 지극정성으로 최선을 다해서 땀을 흘리면서 그 포도원을 세웠을까. 여러분, 저는 그 말씀을 보면서요, 야, 하나님은 포도원의 진심이신 분이시구나. 포도원을 위해서는 모든 것을 하실 분이시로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포도원을 지키기 위해서는 모든 것을 하실 분이시로구나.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시편 121편 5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최선을 다해서 열심을 가지고 포도원을 지키시니 하나님은 결코 대충대충이라는 것을 모르시는 분이셔요. 이 포도원을 위해서 어떻게 하든지 아름다운 포도원, 열매가 풍성히 맺어지는 포도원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진심이신 분이시다. 이렇게 우리는 말씀을 이해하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 포도원은 곧 이스라엘, 오늘날로 따지면 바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회의 진심이신 분이십니다. 교회를 위해서는 무엇이든지 하시는 분이십니다. 세상이 교회를 함부로 봐서는 하나님 마음을 감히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서 저는요, 올해 교회를 목회를 준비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바로 교회 표로 담아져 있는데, 바로 이사야서 37장 30절로 32절에 그 말씀, 여러분 주보에도 나와 있고 앞에 보면 현수막에도 기록이 되어 있는데, 영적 열심 그리고 영적 열매라고 했어요. 열심이 우리의 열심이 아니에요. 포도원을 향한 하나님의 열심이에요. 그 하나님의 열심이 포도나무를 심으셨고 그 나무가 잘 자랄 수 있도록 공을 들여서 땀을 많이 흘리시고 결국에는 3년째가 되어지면은 포도 열매를 거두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마음의 열정, 그 마음의 열심을 우리가 마음에 받고 올해 우리가 삶의 열매를 많이 풍성히 맺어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호와의 열심, 하나님의 열심, 그 열심은 가슴에 뜨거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가슴속의 뜨거움은 무엇입니까? 곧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은 불이십니다. 성령의 불을 받은 사람은 가슴이 뜨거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의 불을 받은 사람은 열심히 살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의 불을 받은 사람은 그 뜨거움 때문에 사람들에게 열정을 가지고 예수의 사랑, 예수님의 생명을 전하게 되는 줄로 믿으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불을 받은 사람은 열심을 가지고 땀을 흘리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언제 땀을 흘립니까? 무엇인가에 집중하고 열심을 가질 때 땀을 흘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땀은 곧 열심의 열매가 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열심의 반대말은 우리는 대체로 게으름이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아니에요. 열심의 반대말은 무관심입니다. 건강에 관심이 있는 사람은 땀을 흘리는데 열심을 냅니다. 그런데 건강에 관심, 무관심인 사람은 땀을 흘리는데 관심이 없어요. 여러분, 왜 하나님이 이토록 포도원을 향하여 열심히 땀을 흘리셨을까요? 이유는 단 한 가지. 포도 열매를 거두어서 포도즙을 짜기 위한 그 한 가지 마음 때문인 줄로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향하여 하나님의 열심인 이유는 교회를 통하여 많은 열매를 거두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계신 줄로 믿습니다. 포도원을 얘기하니까 요즘 포도철인 모양입니다. 여러분, 요즘 포도 좀 드시고 계십니까? 제가 몽골에서 다녀온 그 다음 날 어떤 분이 저를 찾아오셔가지고 목사님 고생 많이 하셨는데 포도가 피로회복에 좋답니다 하면서 포도 한 박스를 갖다 주셨는데, 아이고 맛있다고 해서 샀는데 정말 맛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정말 맛있고 답디다. 여러분들도 포도로 원기도 보충하시고 피로도 푸실 수 있기를 바라요. 저는 포도송이를 볼 때마다 항상 떠오르는 게 저희 10년 전에 먼저 천국에 가신 저희 선친이 생각이 납니다. 저희 선친이 한여름 8월 달에 급성 백혈병이라고 하는 진단을 받고 9월, 10월 넘어가는 중에 얼마나 그 병이 주는 통증 때문에 고통스러워하던지 정신이 오락가락 하는 중에 입으로 아무것도 넘기지를 못하는 중에도 마지막까지 입에 넣고 삼켰던 것이 포도송이에요. 그래서 저는 포도를 볼 때마다 그런 마음이 있어요. 네가 나보다 효자다.
저는 포도송이를 보면 고마운 마음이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포도송이는 어떤 의미일까요? 포도가 익어가는 계절은 7월, 8월입니다. 그때 유대의 땅은 건기의 극치를 다리고 무더운 뙤약볕이 내리쬐는 그런 계절입니다. 그래서 그 무더위에 모든 생축들이 헐떡이는 때입니다. 그리고 건기이기 때문에 비가 안 오잖아요. 그래서 땅 깊은 곳에 물을 저장해 두지만은 벌써 그 물의 바닥을 보이는 때가 되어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어떻게 살 것인가 염려가 많아질 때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포도원의 추수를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도의 추수 때를 맞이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야, 이제 살게 되었다. 죽지 않아도 된다. 생명이에요. 포도즙은 단순히 음료수가 아니에요. 생명이고 기쁨이고 희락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래서 포도즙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의미를 부여하기 때문에 집에 잔치가 있다든지 명절에는요, 포도즙을 항상 상에다 올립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맞이하면 포도주 한 잔을 마시고요. 그리고 집안에 생일이나 결혼식이 있잖아요. 그러면 포도주를 두 잔을 마십니다. 벌써 여러분 집에 가서 내가 한 잔 해야 되겠구나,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그리고 가장 큰 명절인 유월절에는요, 포도주를 몇 잔 마실까요? 4잔을 마신대요. 그만큼 포도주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쁨이고 자랑이고 생명인 거예요. 여러분, 포도원에 포도가 영글어가는 계절을 맞이했을 때 가장 기뻐할 사람은 바로 포도원의 주인 되는 줄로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주렁주렁 맺어가는 포도를 보면 주인은요, 그 포도원을 세우기 위해서 흘렸던 땀이 생각이 나지를 않아요. 내가 얼마나 땀을 흘렸는지 수고가 기억나지를 않아요. 그 기쁨 때문에요. 포도즙을 짜서 마시게 되어질 사람들의 얼굴을 생각하고 표정을 생각하면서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포도를 보면서, 포도원을 보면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그 하나님, 그 말씀을 스바냐서 6장에서 우리에게 3장이죠. 3장 17절에서 말씀하시는데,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 기쁨, 그 즐거움, 그 사랑이 신약시대에 와서는 교회를 향하여 있다는 사실이고, 교회에서 여러분들이 탱글탱글 맺어져가는 여러분들의 신앙의 모습을 통해서 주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미래로 교회를 보시면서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미래로 교회를 세우시기 위해서 땀으로, 열심으로, 그 열정으로, 성령으로 지금까지 함께해 오시면서 여러분의 얼굴을 보시면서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쁨이 우리를 기뻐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영원토록 기뻐하며 찬양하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계속해서 본문 6절로 8절 말씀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던졌느니라. 포도원의 주인이 열심으로 세운 포도원 더 지킬 수가 없고 저 먼 타국에 일이 있어 떠나게 되어졌는데 놔두면 안 되니까 일을 할 농부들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맡기고 떠나갔습니다. 한 3년쯤 흘렀을까? 아, 우리 포도 농장에 포도가 좀 맺어지게 됐을 텐데 소출에 얼마를 얻고자 부리던 종을 한 사람 보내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포도원을 관리하고 있던 농부들이 주인이 보낸 종을 해코지를 하는 겁니다. 심하게 때리고 빈손으로 돌려보낸 겁니다. 아니, 종이 돌아왔는데 상처 입고 와가지고 빈손으로 온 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혹시 농부들이 요놈 사기꾼인가 싶어서 보냈을 수도 있겠구나 해서 다시 새로운 종을 보냅니다. 그랬더니요, 이 농부들이 악한 마음을 가지고 새로 보낸 이 종을 머리를 심하게 상처 입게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능욕까지 행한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종도 온몸이 상처 덩어리가 되어서 돌아오게 됩니다. 너무 황당한 이 주인은 놀랄 수밖에 없잖아요. 하나를 보내서는 안 되겠구나. 여럿을 보내야 되겠다 해서 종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우두머리를 하나 세우고 너희들 내 말 잘 들어라. 너희들이 내 포도원에 가서 그 포도원을 장악하고 있는 그 농부들을 잘 설득하고 내 말을 듣게 하여라. 그렇게 신신당부를 하고 보냈을 것입니다.
세 번째 종들을 맞이한 이 농부들이 더 강하고 억한 마음을 가지고 그 종들 가운데 우두머리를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다른 종들도 때리거나 상처 입히거나 심지어 죽이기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겨우 목숨을 건진 종들 가운데 몇이 주인에게 돌아와서 모든 상황들을 이실직고하게 되는 겁니다. 주인님, 큰일 났습니다. 주인님의 포도원을 차지하기 위해서 그 농부들이 악한 마음을 품고 있어서 앞에 종들을 힘들게 했고 우리 우두머리를 죽이고야 말았습니다. 이제 주인은 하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최후의 한 사람, 사랑하는 아들 하나 남아 있습니다. 속으로 이렇게 생각하신 겁니다. 그래, 내가 종들을 보내서 이렇게 대했던 모양이로구나. 아들을 보내면 존대하겠지. 그러면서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주인은 압니다. 그들이 이미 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아들도 압니다. 나도 다른 종들처럼 해코지를 당하거나 죽을 수도 있다는 사실을. 그런데 아들이 목숨을 걸고 포도원으로 찾아갔는데 이미 마음을 품고 있었던 이 악한 농부들은 아들을 죽여버리고 포도원 밖으로 내던져버렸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비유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그들 앞에서 예수님의 권위를 시비 걸고 있는 저들을 향해서 바로 너희들이 악한 농부와 같구나 라고 하시면서 그렇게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 포도원을 망치고 자기 소유로 삼고자 하는 악한 자들의 손에서부터 포도원을 회복하여 참 주인이신 아버지에게로 돌리시기 위해서 죽음을 당하실 것을 아시면서도 순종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피를 흘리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시잖아요. 근데 우리는 예수님의 피에만 집중할 뿐이지 예수님께서 피를 흘리시기 전에 땀을 흘려주신 것에 대해서는 잘 모를 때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때가 되어서 때가 되었네? 불현듯 예루살렘에 올라오신 게 아니에요. 느긋느긋 지내다가 탱자탱자 지내다가 때가 되었네 하시고 십자가 지시고 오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지난 공생애 3년, 아니 평생을 들어서 열심으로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시고 땀으로 세상을 적시셨던 분이세요.
저 광야에서 40일을 금식하시면서도 땀을 흘리시고 갈릴리와 그리고 나사렛과 사마리아와 가버나움과 그 밖에 많은 사람들을 만나시면서 예수님은 매일매일 땀을 흘려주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피를 경험하기 전에 땀을 목격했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늘 땀이 온 몸을 적시면서까지 가난한 자들과 병든 자들과 과부와 고아와 우리 주님의 은혜가 필요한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열심히 최선이셨던 분이세요. 아버지께서 열심을 가지셨던 분이시기 때문에 아들도 그 열심으로 세상을 사셨던 분이시고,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기까지, 그리고 마지막 골고다 언덕에서는 우리 모든 사람의 죄를 허물어 주시기 위해서, 구세주가 되시기 위해서 피와 눈물과 물을 다 쏟으시면서까지 희생이 되어 주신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찬송가 266장 1절에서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우리 다 찬양합시다. 찬송합시다. 주님의 보혈, 그 흘러넘쳤던 샘물 앞에 우리가 나아갑시다. 죄에 깊이 빠졌던 우리들을 예수 보혈로 씻음받게 되었음을 노래해야 되는 줄로 믿으면 아멘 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버지는 땀을 흘려주시고 아들은 땀과 물과 피까지 다 흘려 저와 여러분들을 건져내어 교회 공동체 포도원이 되게 하셔서 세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본문 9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주리라. 아멘. 종들을, 심지어는 아들마저도 죽여버린 이 악한 농부들을 주인이 가만두겠습니까? 그들에게는 심판만 남아있습니다. 진멸의 심판만 남아있을 겁니다. 악한 농부들은 풀무불에 던져져서 영원한 고통을 겪게 되는 심판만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그 포도원을 어떻게 하실까요? 내버려 두실까요? 아닙니다. 새로운 일꾼들을 찾으십니다. 신실한 일꾼, 주인의 마음을 품은 일꾼, 아들의 희생을 기억하는 일꾼, 그 신실하고도 정직한 일꾼들을 찾아 맡기시는 겁니다. 교회는 삯꾼이 필요하지 않아요. 교회는 신실한 청지기들이 책임지고 맡아야 하는 겁니다.
저는 제가 목사 안수를 받을 때 권면하셨던 목사님의 얘기를 깜짝 놀래 듣고 그 뜻이 무엇인가 그때는 잘 이해하지 못했어요. 여러분, 당신이 목사가 되겠다고 하는데 목자가 되시기 전에 삯꾼이라도 되십시오. 이런 말씀을 저한테 하셨어요. 그게 무슨 말인가 몰랐는데요. 오늘날 한국교회에 싹값도 못하는 삯꾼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목자가 되기 전에, 목자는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거는 자 아닙니까? 싹 품값도 못하는 주의 종들이 많다는 현실을 그 목사님은 벌써 20몇 년 전에 알고 계셨던 거예요. 여러분, 주의 몸된 교회, 주님이 피값으로 세우신 교회, 하나님께서 지극정성으로 세우신 교회, 신실한 종을 불러 찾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추수할 때가 되었건만 추수할 일꾼이 없어 일꾼을 찾으시는 우리 주님의 마음을 헤아리시고 마태복음 25장 21절과 똑같은 23절에 말씀하신 바와 같이 신실한 일꾼들에게는요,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을 다했으니 내가 많은 것을 너에게 맡기겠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칭찬과 축복의 주인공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제 제가 말씀의 결론을 맺으면서 여러분들에게 질문하고 싶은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포도원을 위하여 열심을 가지고 땀을 흘리셨을까요? 또 아들이신 예수님은 왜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면서까지 희생을 감수하셨을까요? 포도원을 위해서는, 교회를 위해서는 그 액체가 필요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건물을 지을 때 공구리 친다고 그러죠. 시멘트만 가지고 건물이 세워집니까? 시멘트에다 물을 섞어서 반죽을 해야 그것이 단단해져서 건물이 되는 것입니다. 빵을 만들 때 밀가루만 가지고 됩니까? 밀가루에 물을 섞어서 반죽을 해야 빵이 되듯 밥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교회가 되어지기까지는, 한 사람이 되어지기까지는, 자식 하나가 온전하게 세워지기까지는 부모의 땀이, 부모의 눈물이 절대적인 것입니다. 교회가 세워지기까지는 하나님의 땀과 예수님의 피와 성도들의 눈물, 희생이 절대적이기 때문에 그러신 줄로 믿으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교회를 다니며 우리가 주님의 피와 주의 살을 먹고 마시는 그런 주의 성도들인데, 아버지의 마음으로 성령으로 충만해서 뜨거움을 가진 사람이면 땀을 흘리지 않을 수 없고, 예수님의 희생으로 우리가 거듭난 것을 알게 되어지면 순교의 피도 흘렸던 순교자들 때문에 한국교회가 이만큼 세워졌고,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가 건강히 산다는 사실도 우리가 이미 들어서 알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순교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저는 배웠습니다. 첫 번째 순교는 피를 흘리는 순교입니다. 복음의 불모지에는 순교자의 피가 절대적입니다. 한국 교회가 세워지기 위해서 150년 전에 순교자들의 많은 피가 이 땅에 심어졌습니다. 그리고 충분한 피가 쏟아졌은 후에 두 번째 순교가 필요한데 눈물의 순교요, 땀의 순교입니다. 한국 교회가 이만큼 서기까지 눈물로 땀으로 희생했던 땀의 순교자, 눈물의 순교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잖아요. 우리 미래로 교회가 그냥 세워졌습니까? 아니잖아요. 오늘 우리 장로님과 권사님들과 안수집사님과 성도님들과 우리 청년들의 땀이 아니면, 희생이 아니면, 눈물이 아니면 금방이라도 무너질 교회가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이 추수의 계절에 우리의 눈물을 요구하시고 땀을 원하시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그저 열매만 욕심이 있는 그런 악한 농부들이 아니라 아버지의 마음과 아들의 희생을 기억하고 포도원을 지켜낼 신실한 일꾼을 찾으실 때 우리가 충성을 다하여 땀과 눈물로 교회를 지켜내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